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22절입니다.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꼭 드는 사람이여라고 하였습니다. 사람이 사람 마음에 들기도 어려운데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꼭 드는 사람이라고 하였습니다. 사람들은 대개 남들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느냐 여기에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신자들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고 계실 것인가 여기에 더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아무리 사람들에게서 칭찬받고 높임받았을지라도 하나님께 책망받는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이전에 어떤 권사님은 신유의 은사받아 많은 병자를 고쳐주고 신앙의 영웅처럼 대접을 받았지만은 입신에서 주님 앞에 섰을 때 책망을 받았다고 합니다. 네가 내가 준 은사를 받아가지고 장사를 해먹었지 나 위에 한 것이 무엇이냐. 큰 충격을 받고 깨어난 후 전재산 하나님께 드리고 새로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기적 동기에서 하나님의 일을 했다면 책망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나에 대해서 인물 평가를 내리신다면 나는 과연 책망받을 자인가 아니면 칭찬받을 자인가? 예수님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고 했는데 나는 십자가를 질질 끌고 다니면서 예수님을 욕되게 하는 자는 아닌가? 아니면은 십자가를 타고 다니면서 예수님 이용해서 욕심을 채우는 자는 아닌가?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사람들이 나를 평가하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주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는가가 중요합니다. 세상에서는 큰 자라 대접받았어도 주님이 인정치 않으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외모보다 중심을 보시는 주님 앞에 인정받기를 힘써야 될 것입니다. 다윗처럼 마음을 바르게 가져 주님 앞에 합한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